역사적으로는 이미 여러 번 일어났던 일이지만 한 사람의 인생에서는 처음 일어나는 일. 현재 미국이 돈을 막 찍어내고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이 아닌 디플레이션을 밀어내는 리플레이션 상태에 있다는 점과 이와 비슷한 리플레이션 정책이 1930년대에도 있었다는 점, 이렇게 인생이 한번 마주하는 커다란 금융위기가 사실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레이 달리오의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짐 로저스 역시 1930년대에 있었던 일들, 이 역사적 리듬이 반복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짐 로저스가 말하는 역사적 리듬은 레이 달리오가 말하는 것과는 약간 다른 느낌인데요. 정부는 조작을 하고 조작을 할 수 없으면 규칙을 바꿉니다. 그리고 이 일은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이것은 1933년 대공황 당시 있었던 금 압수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짐 로저스가 한 말인데요. 금 압수 사건은 이 부분, 루즈벨트 정부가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는 과정에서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지금 미국이 돈을 막 찍어내듯이 1930년 당시에도 돈을 막 찍어내서 시장에 공급해야 했기 때문에 금본위제를 정지시켰고 1년 후 다시 금본위제로 돌아왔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현실은 이것보다 훨씬 더 복잡했습니다. 실상은 금본위제를 정지하고 돈을 뿌린다고 해서 바로 인플레이션을 일으킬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당시 사람들 인식으로는 금이 진짜 돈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니까 달러는 금을 기준으로 발행한 종이돈이었고 진짜 돈은 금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미국 재무부 채권이나 개인 간 계약에는 금과 관련된 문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금이 미국인들 경제생활에 깊숙이 들어온 상태였기 때문에 달러를 막 찍어낸다고 해도 사람들이 금을 계속 사용한다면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정부가 금을 막 찍어낼 수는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미국 정부는 규칙을 아예 바꿔버립니다. 바로 국민들의 금을 강제로 압수하는 것이었죠. 미국에 있는 금, 개인이 소유하던 금을 5온스까지만 허용하고 그 이상은 다 압수해버렸습니다. 금이 돈이었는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돈의 규칙을 바꾸어버린 것이었죠. 개인으로부터 금을 그렇게 압수하고 압수한 금은 1온스에 약 20달러로 바꾸어졌습니다. 참고로 말하자면 국가 위기 상황이니까 협조해주세요 라고 말한 게 아니라 강제로 금을 가져간 거였습니다. 보시면 행정명령의 형식으로 압수를 했는데요. 3주 안에 골드코인, 금괴, 금증서를 연준에 내라고 나와 있습니다. 골드코인이나 금괴는 뭔지 아실 텐데요. 금증서는 이렇게 생긴 것을 금증서라고 했습니다. 금이 무겁기 때문에 맡겨놓고 이렇게 금증서를 발급받아서 가볍게 들고 다녔습니다. 이 금증서도 갖다 내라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루즈벨트 정부가 하고 싶은 말은 갖고 있는 금이라면 형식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좋은 말로 할 때 갖다 내라 이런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분명 금을 국가에 내기 싫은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열심히 일해서 모은 금이기도 하고 분명 헌법에서는 소유권을 보장하라는 내용도 있었기 때문에 이 금 압수 처분에 반발해서 숨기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런 분들처럼 안 내고 숨기다가 걸리면 은팔찌를 차야 했습니다. 은팔찌 혹은 벌금 2억 원을 내야 했죠. 여기 금 압수 행정명령에 루즈벨트 대통령이 서명한 윗부분을 보시면 벌금 10,000달러 혹은 징역 최대 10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당시 10,000달러가 현재 한국 돈으로 약 2억 원 정도입니다. 안 내다 걸리면 벌금이 2억 원이란 소리죠. 반드시 이 정책을 강하게 집행하고야 말겠다는 루즈벨트 정부의 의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뉴딜 정책을 성공시키려면 인플레이션이 필요했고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려면 금 압수와 금본위제 정지가 필수적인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루즈벨트 정부는 금본위제를 정지하고 금을 주기로 했던 약속들, 금약관도 쌩까기로 했습니다. 당시 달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과 비슷하게 생겼죠. 그런데 금태환제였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요구하면 금으로 바꿔준다는 문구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채권에도 이렇게 금과 관련한 문구들, 금으로 바꿔준다는 약속들이 있었는데 그냥 쌩까기로 한 것이었죠. 경제가 너무 안 좋았으니까요. 이렇게 루즈벨트 정부는 모든 국민이 달러밖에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루즈벨트 정부가 한 것이 바로 달러 후려치기였습니다. 금의 가격을 올려버리는 것이었죠. 당시에는 특히 금과 달러가 강하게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금이 올라가면 달러가 내려오고 달러가 올라가면 금이 내려왔습니다. 금과 달러는 반대관계에 있었죠. 앞서 루즈벨트 정부는 금을 압수하면서 1온스당 약 20달러를 줬다고 했습니다. 그 후 공식적으로 금값을 35달러로 70%나 올려버립니다. 금값이 올라갔기 때문에 반대에 있는 달러 가치는 하락하게 됐습니다. 자, 보세요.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가장 많은 금을 갖고 있는 것은 국가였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갖고 있던 금은 빼앗아 버리고 손에 달러를 쥐어준 다음 빼앗은 금값은 올려버렸고 국민 손에 쥐어진 달러 가치는 후려친 것이었죠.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미국 정부가 불법적으로 금을 빼앗아 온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모든 절차는 적법 절차 원칙에 따라 합법적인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앞서 행정명령의 형식으로 진행했다고 했는데요. 이 행정명령을 내릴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이 배경에는 우선 루즈벨트 대통령의 민주당이 하원, 상원, 대통령 선거를 모두 이기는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했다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루즈벨트 정부가 정책을 실행하기 위해 필요한 법률을 바로바로 만들 수 있었죠. 모두 법에 근거해서 합법적으로 압수한 것이었습니다. 다만 합법적이라고 해도 자본주의의 근간을 훼손하는 포퓰리즘 정책이라는 비판, 그리고 좀 더 심하게는 뉴딜 정책이 민주주의라는 옷을 입었지만 실질적으로는 공산주의 또는 사회주의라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개인의 금 소유권을 박탈하는 것이었고 그 박탈한 이익을 국가, 국민 전체가 누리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죠.
규칙을 갑작스럽게 바꾸는 일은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았던 1970년대에도 있었습니다. 1971년 닉슨 대통령은 갑자기 금태환제를 정지시켰습니다. 1944년 이후 미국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는 것이 전 세계적인 규칙이었는데 하루아침에 미국이 안 바꿔주는 것으로 규칙을 바꾸었습니다. 그렇게 1971년 금태환제가 정지되면서 1933년에 그랬던 것처럼 달러 가치는 하락하고 금값은 뛰었습니다. 이제까지 미국을 예로 들었다고 해서 미국 정부만 갑자기 규칙을 바꿀 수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 미국 정부뿐만이 아니라 모든 정부가 그럴 수 있다는 말이죠. 모든 정부가 역사적으로 불리할 때 유리한 쪽으로 규칙을 바꿔왔습니다. 불리할 때 큰 경제위기가 닥쳤을 때 갑자기 근본적인 규칙을 바꿔왔는데 지금은 미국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국가가 경제위기인 상황입니다. 금 압수 같은 일들이 앞으로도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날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에 짐 로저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The government can manipulate anything they want. If they don't manipulate it, they change the rules. <laughs> They change the rules whenever they need to. They will say, this is for your own good. We're doing this for you, for your own good. This will make life better for you. Ha! It's for them. It's to give them more control. It's because they fouled up and made mistakes, and so they changed the rules. Can it happen? <laughs> Yes, it can happen, and yes, it will happen.